한텍 주주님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급등주 잡는 주대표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한텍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한텍은 지금부터가 시작입니다. 무슨 이야기인지 기사를 통해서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세 협상이 타결되고 나서 한텍 주가는 하락 조정을 받았는데요. 그 이면을 살펴보면 한텍은 아직 모멘텀이 남아있다는 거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바로 스콧 베센트 미국 재무장관의 인터뷰인데요. 한국은 15%의 관세를 받게 됐고 상당한 미국산 에너지를 구매하기로 했습니다. 이 부분입니다. 바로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y will have 15% tariffs. They will buy a substantial amount of U.S. energy. They will make a substantial investment in
네, 바로 이 부분이죠. 미국산 에너지를 상당히 많이 구매할 것이며 알래스카 LNG에 대한 구체적인 언급은 없었지만 이 구체적인 숫자는 대통령이 2주 안에 백악관을 방문을 해서 그 구체적인 숫자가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한텍은 빠르면 2주 안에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는 종목입니다. 한텍은 에너지를 보관, 운송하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저는 관세 이야기가 나오고 나면 재료 소멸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봤죠. 수주에 대한 정확한 숫자가 찍히기 전에는 지금은 기대감으로 올라가는 것이다. 이렇게 분석을 했습니다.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가 바로 5일 전에 이 채널을 통해서 분석해 드린 영상입니다. 짧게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한텍 바닥 구간에서 무려 58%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전형적인 신고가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상승, 조정. 반복된 패턴으로 주가를 끌어올려주고 있습니다. 월요일장에서 급등을 뽑아주면서 상한가를 줄 수 있는 종목인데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난 이후로 많은 분들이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댓글도 남겨주셨죠. 그럼 그 후에 어떻게 됐을까요? 차트를 통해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가 그려놓은 자리가 그대로 있는데요. 한텍 윗꼬리를 달고 상승이 나와주고 그 이후로 하락 조정이 나왔죠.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상승, 조정. 그리고 오늘 바로 8%의 하락이 나왔습니다. 바로 밑부분에 있는 갭을 바로 메꿔줬는데요. 여러분들, 제가 이런 상황들이 있을 수 있었기 때문에 계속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을 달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이런 재료 소멸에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이 대응하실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틀 전에 이 커뮤니티 게시판에 남겨드린 글이 하나 있습니다. 미트박스 주주님들 타점 이후에 40% 상승했네요. 관세 발표는 재료 소멸의 시간이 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이 인증 영상을 올려드렸어요. 그 당시 미트박스는 신고가를 찍고 나온 18,100원대였습니다. 자, 어떻게 됐습니까? 이렇게 됐습니다. 재료 소멸로 하락 구간이 나온 거죠. 그리고 금요일장에서 거의 대부분의 종목들이 심하게 조정을 받았는데요. 지수가 4%씩 빠졌습니다. 저는 이러한 현상을 2주 전부터 말씀을 드렸습니다. 8월 1일에 진짜 큰 거 온다고. 1일에 주식시장에 지각 변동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관세 직격탄을 맞을 수가 있습니다. 옆에 있는 수급 현황은 선물 수급 현황인데요. 7월 내내 외국인의 매수 우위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경제방송 TV를 봐도 이런 내용들이 전혀 언급되고 있지 않아요. 관세의 영향을 받을 수 있는 약세 섹터들에서는 이미 수급의 변화가 감지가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미리 말씀을 드렸고 제 정보를 받아보신 분들은 일주일 전에 미리 대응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대응하시라고 제가 이렇게 계속 연락을 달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여러분들 혼자 하시면 이렇게 대응하시기가 힘들어요. 여의도 스마트머니의 움직임을 따라가셔야 되는데 혼자 주식을 하시면 이걸 따라가실 수 있는 정보력이 없으세요. 그래서 계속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을 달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뉴스를 추가로 조금 더 보겠습니다.
The USTR ambassador has a book that looks like kind of three of the old
각국의 비관세 장벽 목록을 정리한 책을 갖고 있다고 하는데요. 저는 이 보고서를 이미 받아보고 있었습니다. 정부와 기관, 관계자들이 볼 수 있는 이 비관세에 대한 보고서, 저는 여의도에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보고서들을 사전에 미리 보고 대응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주식은 정보력입니다. 이런 정보를 미리 알고 있어야 주가에 대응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주식은 재료 없이 상승이 나오지가 않습니다. 한텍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상단에 번호가 하나 나가고 있는데요. 이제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 010-5965-3777, 010-5965-3777. 딱 두 글자입니다. 한텍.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제가 한텍의 대응 전략, 매수가, 그리고 너무 고점에 물려 있어서 불안하신 분들 추가로 물 타서 탈출할 수 있는 대응 전략, 정확한 타점, 매수가 잡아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텍 이제 시작입니다. 이미 세력이 탑승해 있고 상승 조정, 상승 조정 계속 반복해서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정말 필요하신 분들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 대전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개인의 물량을 외국인과 기관이 나눠서 받고 있습니다. 개인이 사면 외국인이 팔고, 개인이 던지면 기관이 잡습니다. 그리고 개인이 던졌을 때 외국인이 계속 매수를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개인과 기관의 매도세를 외국인이 다 받아준 겁니다. 여러분들은 계속 던진 거고 외국인은 계속 사들이고 있습니다. 월요일장에서 또 여러분들이 던진다면 외국인이 또 받을 겁니다. 그리고 하락이 나왔던 이 3일 외국인이 이 물량을 다 받아줬습니다. 개인은 공포심에 투매를 한 거죠. 여러분, 이제는 더 이상 외국인에게 물량을 뺏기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아직 한텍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계좌에 마이너스가 찍혀있는 분들이라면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한텍 이제부터입니다. 당장 월요일부터 상승이 나갈 수도 있는 종목입니다. 제가 그때 타점을 잡아드린 것처럼 당장 월요일부터 상승이 나갈 수도 있는 종목입니다. 한텍 걱정하면서 계좌에 마이너스가 찍혀있다고 던지시면 안 됩니다. 바로 고점까지 돌파하지 못하더라도 41,000원까지는 올라갑니다. 최대한 저점에서 물을 타셔야 여러분들 탈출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윗부분에서 계속 물을 타게 되면 보유 수량만 늘어나고 보유 수량이 늘어나면 여러분들 계좌 마이너스는 더 커집니다.
눈덩이처럼 커지게 됩니다. 가장 바닥에 붙어있는 매수가, 바닥을 잡고 반등이 나오는 구간대가 중요한데요. 한텍 주가 3거래일 동안 음봉을 맞는 동안 여기 이상한 까만 선이 하나 생겼습니다. 여러분, 이 선이 정말 중요한데요. 현재 20선 위에 보이는 이 까만 선, 이것은 제가 15년 동안 연구한 저만의 급등 시그널 세력선입니다. 이 세력선은 바닥 구간에서 급등 신호를 알려주는 시그널인데요. 세력선이 꺾어 올라가는 순간 그 주가를 그 위로 상승시킵니다. 반대로 꺾어 내려오면 세력이 밑으로 내려와서 주가를 들어 올립니다. 자, HMM 예를 들어서 설명드릴게요. 세력선 보이시나요? 이 까만 세력선이 자리를 잡고 난 이후에 7연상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추세 자체가 하락이었던 것을 반대로 뒤집고 상승으로 바꿔버렸죠. 어마어마한 상승 추세로 돌려버린 겁니다. 이 강력한 시그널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바닥 구간에서 58% 이상의 상승률을 보여준 급등 시그널, 제가 연구해서 개발한 세력선입니다. 세력선이 밑으로 내려와주면 세력은 어김없이 주가를 상승시킵니다. 오른쪽 원을 보시면요. 매집을 완료하고 세력선이 내려간 이후에 4연상이 나왔습니다. 기존 회원님들은 300만원에 받아갔던 이 급등 시그널 전부 무료로 드리겠습니다. 010-5965-3777, 010-5965-3777, 7이 3개입니다. 010-5965-3777 문자로 세력선 남겨주시면 선착순 딱 100분에게 300만원 이상의 가치가 있는 이 세력선을 전부 무료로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시그널을 받고 편안하게 계좌를 플러스로 만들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이 되어드리겠습니다. 010-5965-3777 문자로 세력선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